안녕하세요, 치카푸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순방하기에 좋은 전기 파수꾼입니다. 사파수꾼에 볼베와 제드를 넣어 전기를 맞춰주고 상황에 따라 신비술사 같은 걸 추가해주는 조합인데요. 오른과 볼베가 선호되지 않는 영웅이라 거의 겹치지 않고 조합 완성이 빠르고 유동적이라 중반 타이밍에 버티기 좋기 때문에 순방하기에 엄청 좋은 조합입니다. 다만 삼성작이 아주 잘 되거나 전기 럭스를 뽑지 않는 이상 우승은 힘든 게 단점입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어, 일단 오른 이성이 됐네요. 그리고 여기서 지금 창고 유닛을 전부 팔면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냥 다 팔아줄게요. 어차피 페어도 없고 중요한 유닛도 없으니까 그냥 다 팔아줍니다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오른에게 바로 월건 넣어줄게요. 오른 벌써 네 개가 모였네요. 남는 한 자리는 대충 원거리 딜러 넣어주고요. 베인 넣어줄게요. 어, 볼베 나왔네요. 바로 투입해주고요. 현재 이전기 이 파수꾼 맞춰놨습니다. 장갑도 바로 볼베한테 줄게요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오른이 벌써 여섯 개나 모였네요.
시간 낭비.
이렇게 볼베랑 오른이 초반에 잘 나와주면은 전기 파수꾼 각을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시그널이죠. 근데 오른이 유닛 자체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이성이 두 개인데도 지네요. 상대방은 이제 시너지도 없는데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초밥에서는 이제 비에프 노려줄게요. 치명타가 터질 때 전기 시너지가 터지기 때문에 무한의 대검이 좋습니다. 비에프 먹었죠? 어, 볼베 이성도 좋구요. 무한의 대검 바로 만들어줍니다.
어, 이 정도 value면 이제 이기지 않을까 싶었는데 상대를, 상대는 오 레벨에 이제 습두루에 이성이 세 개나 드네요. 트럭을 만나버렸죠.
다음은 어딘가요?
어, 오른 일곱 개째입니다. 이러면은 삼 다시 일에 리롤해서 오른 삼성 찾고 갈게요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어, 크립에서 볼베가 두 개나 나왔네요. 볼베 다섯 개째 좋구요. 대신 이제 템은 없네요. 여기서 reroll 해줄게요. 오른 삼성 찍으면 그만 돌릴 거예요.
그래, 바로 이거지.
오른 삼성 찍었으니까 이제 레벨업해서 사 파수꾼의 이 바닥까지 바-, 맞춰줍니다. 좀 세겠죠 이제? 레벨업은 딱히 할 필요 없을 것 같고, 지금 원소필드 때문에 배치가 조금 애매해요. 볼베가 뛸 자리를 만들어줘야 됩니다. 전기 파수꾼 조합은 육 레벨에 딱히 급하게 맞출만한 시너지가 없어요. 필드도 나쁘지 않으니까 돈 좀 모아줄게요. 방금 보시면 볼베가 잘 못 뛰어가지고 딜로스가 살짝 났죠? 배치를 잘 해줘야 됩니다. 호밥에서는 일단 이제 비에프를 먹고 싶죠? 만들만한 아이템이 쇼진 정도니까 비에프를 먹고 싶은데 못 먹었으니까 그냥 조개 골라서 용발 준비나 하겠습니다. 볼베 두 개 남았고 찾을 것도 많으니까 여기서 살짝 돌려줄게요. 브라움 이성까지 찾았고요.
아까 그 트럭 습도로 상대를 만났는데 용발이 두 개네요. 이쪽은 또 져버렸죠. 지금 연승 중이고 레벨도 딸리니까 여기서 레벨업하고 볼베를 하나 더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아쉽네요. 살짝 판단 미스인 것 같습니다. 레벨업하고 볼베 넣어주고요. 여기는 칠 레벨에 벌써 나미가 있네요. 그래도 일성이 많아서 이겨줍니다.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하고 신비술사 찾아서 넣어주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상대 필드를 보면 요술사 조합이 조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의미 있습니다.
꿀도 안 난 새끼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차워보라고.
레벨업하고 돌려줍니다. 목표는 볼베 삼성이랑 신비술사.
시간이 다 돼가는 게.
일단 잔나랑 마이 넣어서 신비술사 맞춰줄게요. 지금 이런 상대한테 신비술사 굉장히 의미 있죠? 여기선 니코도 있으니까 돌려서 볼베 찾아주고 갈게요. 찾았네요, 바로. 이러면 바로 니코 써서 삼성 찍어주고 돈 아낄게요, 이제. 아이템은 지금 살짝 아쉬운 상태인데 음, 지금 아쉬운 대로 대천사 만들어서 오른한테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이가 페어가 됐네요. 이러면 신비술사로 마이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소라카는 이제 쓸 일 없으니까 이자 받기 위해 팔아주고요.
한수 배우게 해주지.
뒤집개 남았으니까 뒤, 그냥 뒤집개 먹고 큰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. 마이 있으니까 모랑도 나쁘지 않고 파수꾼 갑옷도 나쁘지 않습니다.
여기서 살짝 고민하는 게 브라움 삼성각을 볼 것이냐 말 것이냐. 브라움 삼성각을 보면 이자를 못 받게 돼서 돈이 부족해지고 찾아야 할 걸 못 찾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체력적 여유도 있고 일 등 하고 싶으니까 삼성각 보겠습니다. 만약 상황이 조금 더 안 좋았으면은 브라움은 포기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브라움 때문에 이자를 계속 손해보고 있죠? 이게 쌓이면 엄청난 손해예요. 사십 원 이자 때도 손해볼 거고요.
한 수 배우게 해주지.
여기서 곡궁이나 쇠사슬을 먹었으면 좋겠네요. 사실 뒤집개를 먹은 건 조금 도박이에요. 쓸모있는 걸 못 만들 가능성이 있거든요. 아예 뒤집개를 못 쓸 수도 있어요. 어, 역시나 쓸모있는 게 안 나오네요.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쓸모있는 게 요우무인 것 같죠? 마이한테 요우무 줘서 뒤쪽 라인을 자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용발은 오른 줄게요 그냥. 이왕 템 몰아준 김에 다 몰아줍니다. 이제 레벨업하고 돌려줄게요. 목표는 제드예요. 어, 찾았네요. 아이템이 지금 살짝 아쉬운데 볼베한테 루덴도 그냥 넣어줍니다. 여기서 브라움 삼성이나 마이 이성 아니면 나미 찾고 싶어서 더 돌려줄게요. 빙하는 못 쓸 것 같고요. 잔나 대신 이제 나미를 쓰면 쓰레쉬 대신 타릭을 쓸 수 있어요. 후반 value를 올려주는 방법입니다. 방금 빙하 럭스에서 살짝 고민한 게 신비술사를 빼고 빙하 사빙하를 맞출 가치가 있나 한번 봤는데 신비술사는 빼면 안 될 것 같죠?
여기서는 이제 제드를 먹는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아이템이 조금 쓸모가 없네요. 저는 그냥 파수꾼 갑옷 골라줄게요. 어, 마이 이성 좋고요. 파수꾼 갑옷은 마이한테 줍니다. 육파수꾼을 맞출 수 있긴 한데 역시나 상대 조합을 보니까 신비술사는 꼭 있어야 할 것 같죠? 지금 이런 조합 상대로는 파수꾼보단 신비술사가 훨씬 의미있죠. Reroll 계속 돌려줍니다.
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.
어, 나미는 없는데 타릭 이성이 떠버렸네요. 이러면은 그냥 바다를 포기하고 타릭 이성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미친 공속 올라프한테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네요. 이, 여기 상대할 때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타릭 이성 찍어서 넣어주고요. 용에선 서풍이 나왔네요. 이런 후반에 서풍은 엄청나게 의미 있어요. 위험한 전투 때 보고서 넣어줄게요.
한가할 틈은 없습니다.
이제 제드나 나미 찾고 싶어서 계속 돌리는데 안 나오죠. 요술사 마무리 해주고요. 신비술사의 용발까지 있는 오른 못 잡죠. 네, 오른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처리해줍니다. 이제 아까 그 올라프랑 일 대일인데 신비술사가 의미 없어 보이죠? 잔나 빼고 뭔가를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파수꾼을 찾아서 육파수꾼을 맞추고 싶었는데 못 찾았네요. 서풍은 이제 제드한테 이렇게 넣어서 볼베 띄워주고, 볼베가 노는 동안 나머지 처리해줍니다.
우리에게 돈!
우승했네요.
평온을 위해.
이렇게 전기 파수꾼 조합은 겹치는 일이 거의 없어서 순방하기도 좋고 그렇다 보니 삼성도 잘 찍혀서 우승도 간간히 합니다. 사실 이 판은 조금 잘 풀린 판이고 보통의 경우에는 이, 삼 등 하기 좋은 조합이에요. 답이 안 보일 때, 오른이 많이 나올 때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